JK 철거 이 차는 여기서 꼼짝을 안 하고 있네. 어? 우리 JK 철거 주차 실력 한번 볼까? 아, 이 옷 같은 거 사입긴 좋겠다, 그자? 작업복 요거 치장이 돼가지고. 아, 잘한다, 야. 어? 아니, 잘한다, 야. 뭐야. 니 완전 선수다, 선수.
아이, 뭔 소리예요?
어, 진짜 잘한다. 금방 놀랬다.
재밌게 드셨어요?
아, 재밌게 놀다가 왔지.
아, 저쪽은 다행이네, 저.
아, 예, 제가 십 며칠 됐지?
며칠이고?
오늘 6일이가 5일이가 5일이가.
10일이네. 12일이네.
12일 전에 제가 여기 촬영을 왔었는데, 예, 이제 천정이 훤하게 뚫렸습니다. 아이고, 고생한, 예. 아, 참. 이제 고생했던 게 눈에 훤하게 보이네요. 예. 그래서 지금 새벽 5시에 시작해가지고, 이제 더위도 그렇고, 또 요 시장 상인들 또 장사도 그렇고 해서 한 1시까지 하고, 이제 작업을 마치는 걸로 지금. 아유, 근데 이제 옆에 여기 사이드에 조금씩 붙은 거 저거만 철거하면은 이제 다 될 것 같네요. 아유, 진짜 고생했네, 고생했어. 지금 자르는 거는 계속 컷소로 그냥 작업하시는가 봐요. 아유, 컷소 나를 값도 많이 더 어마어마하겠다. 지금 컷소로 지금 각 파이프 100에 100짜리 지금 다 잘라가지고 내리고 있습니다. 이게 지금 시장 상인들이 장사를 하니까 뭐 산소 절단이라든지 뭐 이런 거는 꿈도 못 꿉니다. 뭐 그라인더질 같은 것도 하기 힘듭니다. 불꽃이 튀어서. 그래서 이제 컷소로 작업을 하고 있는데, 예, 그런 게 이제 좀 애로사항이 많은 것 같습니다. 네, 여기 지금 이제 남았네요. 여기 마무리가 이렇게 남았네요. 자, 이런 우리 주변의 변화들이 눈에 보이진 않지만 이렇게 끊임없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정말 참 우리 요 뒤에 숨은 땀방울들이 아니면은 정말 이런 거 노후된 시설물이라든지, 예, 주변에 이런 일들을 감히 어떻게 하겠습니까? 그죠? 정말 대단합니다. 우리 철거인들, 이런 철거인들 활약이 아니면은 정말 꿈도 못 꿀. 예, 대단합니다. 철거인.
아, 예, 우리 여기 이제 논산의 요 주민분을 한번 뵙고 제가 여기 이제 한번 이 변화에 대해서 한번 여쭤보겠습니다. 아, 안녕하십니까. 여기 어디 사시는 모양이죠? <laughs> 아, 이거 장 보러 나오셨습니까? <laughs> 시장에 여기 지금 이제 차광막을 저희가 이제 노후되는 바람에 좀 시설을 개선을 위해서 좀 철거하고 있는데 혹시 알고 계셨습니까? 이게
12일 전에 왔다 갔습니다.
아, 그때 이미 보셨군요.
네.
아, 그러시구나. 그럼 이제 이런 변화에 대해서 뭐 궁금하신 건 없습니까? 왜 하는지 뭐.
뭐, 노후되었으니까 하겠죠.
아, 그렇게 생각하시고, 예.
네.
<laughs> 너무 참 대화가 안 되네.
그렇네.
<laughs> 참, 아, 이 뒤에 숨어 있는 진짜 엄청난 땀방울들과 노력들, 이런 게 이제 보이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도 지나다니시다가 이런 걸 보시면은 그냥 보지 마시고, 아, 저 이면에 숨겨진 땀방울도 한번 생각해 주시길 바라는 마음입니다. 오늘 인터뷰 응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예, 예, 편안히 가십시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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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장은 다 보셨나요? <laughs> 어떻게 식사는?
이제 보려고요.
<laughs> 식사는?
해야죠.
아, 식사. 식사 같이 좀 할까요, 저하고? <laughs> 커피 한잔 할까요? <laughs> 어때요?
낚으면 안 되는데.
<laughs> 아, 그래도 여기 이제 일이 좀 진척을 된 거 보니까, 아이고, 마음이 좀 놓이고, 저도 기분이 좀 좋습니다. 우리 장 대표님 얼굴도 조금 얼굴이 좀 밝아진 것 같네요. 목소리 톤도 좀 좋아지고, 아, 참 걱정이 태산이었는데, 에휴, 정말 다행한 일입니다. 오늘 또 더위가 조금 가신 것 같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저걸 블라인드로 해야 되나 산소로 해야 되나 지금 고민이. 고생들 했다.
일찍 하고 일찍 마치니까 상인들, 여기 이제 제가 그저께 서울 갔다가 어제 안산에 들렀다가 수원 갔다가 지금 이제 여기 또 논산에 들렀는데, 예, 우리 철거인들 이 더위에 아, 정말 참 무지무지 고생 많으십니다. <laughs> 이런 진짜 이런 노력들, 이런 땀방울들이 없으면 우리 주변에, 제가 말씀드렸죠. 우리 주변의 모든 것들이 다 그냥 시간 속에 갇혀서 변화가 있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제 저희가 그런 변화의 맨 선두봉 아닙니까? 그죠? 1번 타자. 예, 철거가 먼저 선행이 되어야, 예, 그럼 또 시설물이 또 개선도 되고 그러는데, 저희들 정말 진짜 자부심을 가지고 작업을 하셔도 됩니다. 진짜 철거인들 화이팅입니다. <laughs>
살이 더 많이 빠졌네, 얘가.
이건 안 빠질 수가 없어요.
안 빠질 수가 없다.
땀을 너무 많이 흘렸어.
아니 뭐 그냥 가만히 있어도 비 오듯이 흐르는데 뭐 어떻게 그러노. 이래 우리 반장님도 계시지만은 지금 한 10일 만에 그냥 살이면 쏙 빠졌습니다. 이게 참 그거구나. 굴절.
네, 그렇죠.
아, 야, 크다. 너 화면에 보는 거하고 다르네. 엄청 크네. 예, 이게 이제 굴절 그 고소작업대라고 하는데 이게 이제 아, 야, 크네. 아, 이렇게 커야 무게를 꽉 잡아줄 테니까 이렇게 하겠네. 하루 얼마고 임대료가?
하루에 10만 원.
아, 하루 10만 원.
근데
아,
발로 180.
달로. 아, 그러면은 뭐 스카이 쓰는 것보다 훨씬 낫네.
180인데 운임이 50만 원이요.
아,
<clears throat> 갖다 주고 가져가면.
와, 씨.
이게 저기서 온 거잖아요.
그러면 하루 10만 원 주고 부리려면 운임을 50만 원 내야 되네.
그러니까 그렇게가 안 되니까 장기간 쓸 때
아,
아이고.
73하고 77하고 잘 맞는 것 같은데.
이게
합이 좋다, 이거 4살 차이야, 이거.
아, 4살 차이 합이 좋나?
아이고, 이.
4살 차이잖아.
4살 차이 합이.
그러니까 내가
<laughs>
거부할 수 없는 사이들이다.
아, 집에 가라. <laughs> 천장 다 끊었으니까 가라.
아, 맞네. 내하고 4살 차이야, 이거.
그래.
예.
이야, 4살 차이야, 이거.
자기들 있으라 그냥 내가 혼자 갈게.
아,
<laughs>
야, 차비는 주지 마라.
어? 차비 줄게. 바로 쏴주지 뭐.
아, 4살 차이가 합이 좋다고.
당연하지.
원래 궁합도 안 본대요 그러잖아요.
어, 그렇구나.
4살 차이면.
아, 그래서 이게 좋구나. 그럼 8살 차이는 좋은 기네.
당연하지.
예.
잘해라. <laughs>
<laughs>
왜 그래요?
왜 그래요? 아, 이게 변화된 모습이 정말 궁금하네요. 이쁘게 잘 변화돼 가지고 우리 땀이 헛되지 않도록 깨끗하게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우리가 쳐다볼 때마다, 아, 저기 내가 개선공사 하는데 내가 참여했다, 내가 철거했다, 뭐 뿌듯하잖아, 지나다니면서 보면. 또 이게 큰 이력이 됩니다. 또 철거를 함에 있어서. 예, 내가 이 이제 시장에 여기 차광막 철거를 내가 했다는 게 큰 이력이 되는 겁니다. 정말 뿌듯합니다, 우리 철거인들. 진짜 철거는 머리 나쁘면은 못합니다. 금방도 우리 이제 밥 먹으면서 이야기했는데, 진짜 머리가 좋아야 할 수도 있는 일이고. 그래서 <laughs> 우리 장대표 현장에 지나가면서 들렀는데,
처음에 우리 올 때도 그랬어요. 아까 며칠 전에도. 아유,
여전히 잘 되어 있어서 뭐 시간이 조금 걸리긴 합니다만 정말 다행입니다.
큰 열이 시작하겠다고.
다들 뭐 표정들도 좋고, 정말 좋습니다. 사람들이.
차라리 옛날 그 청량리 그런 식으로 하면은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일 끝까지 마무리 잘, 진짜 사고 없이 잘 되기를 빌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전국 철거인한테 할 말 있으면 해라.
다 살아가는 거죠, 뭐.
사랑하는 거.
예, 살아간다는 거 그렇게 있어요.
야, 역시 서울 사람 다르다. 이제 사랑한다는 말을 자연스럽게 하네.
뭐, 정부 아닙니까?
어그, 예, <laughs>
<laughs>
우리는 못한다. <laughs>
아, 형님한테 항상 사랑합니다 그러잖아요. 형수님 사랑한다고. <laughs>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